오늘, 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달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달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이가 있는데요. 이 등장하는 아이가 누구일까요? 여러분 어제 본문 한번 좀 기억해 보시면 대충 이 아이가 누굴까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데요. 엘리사가 나타낸 기적의 사건이 어제 본문 속에서도 등장했었지요. 엘리사가 수넴이라고 하는 도시를 지날 때마다 엘리사에게 음식을 대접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어제 말씀드리기를 부유한 한 귀한 여인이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부유한 삶을 살아가던 이 수넴 여인은 이 엘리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알아보는 믿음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수넴을 지나갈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을 극진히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대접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여인은 음식만 대접했었습니까? 음식만 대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남편과 사, 상의해서 작은 방에 책상과 침상 그리고 촛대를 비치해 두고 안락하게 엘리사가 쉬어가실 수 있는 방으로 엘리사에게 제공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이 수넴에 거할 때마다 이 방에서 쉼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이런 여인의 헌신적인 섬김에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것을 받고만 있을 수 없었고요. 여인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기적을 베풀게 되죠. 선물처럼 기적을 베풀게 됩니다. 여인에게 아들이 없었음을 알았고 또 아들을 갖기에는 그녀의 남편이 너무 노쇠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는 여인에게 아들을 줄 것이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예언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일 년이 지나자 엘리사가 이야기한 대로 그녀는 아들을 출산하게 되는 영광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이라고 함은 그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로 출산하게 된 그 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게 가진 이 아이에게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추, 당시는 추수 때였는데 추수 때라서 밭에 나가 있는 아버지께로 이 아들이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보고 싶어 나왔는지 아니면 아버지가 추수하는 그 밭일을 도우러 나왔는지 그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곁에 나온 이 아이가 머리가 아프다고 호소합니다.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지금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뭔가 머리가 아픈 것을 호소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한 종에게 이르기를 이 머리가 아픈 이 아이를 어머니에게 데려가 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그 아이는 어머니 곁으로 가게 되었지만 이십 절을 보니까 결국 어머니 무릎에 앉아서 낮까지 있다가 숨을 거두게 됩니다. 죽게 되었다 이 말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얻게 된 자녀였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얻게 된 자녀였습니다. 늦은 나이에 얻게 된 아이였으니 아이를 향한 이 엄마의 사랑의 마음은 더욱 특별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귀하고 특별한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되니 얼마나 그 마음이 무너지는 아픔의 경험을 이 어미는 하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이어지는 그 여인의 행동은 조금 의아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들을 보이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여인은요, 아들이 죽자 아들이 죽은 슬픔을 토로하지 않습니다. 아들이 죽은 슬픔을 토로하고 눈, 눈물을 흘리며 울며 불며 자신의 아픔을 표현하는 모습이 그 뒤에 나오질 않습니다. 그리고 죽은 아들을 그저 엘리사의 침상 위에 그대로 올려둡니다. 이것은 장례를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람이 서늘하게 통하는 방, 침상에 눕히고는 조용히 그 문을 닫고 나옵니다. 죽은 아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잠이 든 아들을 대하는 것처럼이나 조용히 문을 닫고 그 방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이십이 절도 보십시오. 이십이 절 읽습니다. 시작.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자신의 남편을 부르게 되죠. 그리고 남편에게 아들이 죽었습니다. 머리가 아프다 그러더니 낮까지 있다가 죽었어요. 뭐 이런 상황에, 상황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습니다. 그저 말하기를 내게 사환 한 명을 붙여주시고 나귀 한 마리를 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엘리사에게 다녀와, 다녀와야겠다는 것이죠. 아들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영문도 모르는 그녀의 남편은 그 아내의 부탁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삼 절 보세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늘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아, 남편이 말하기를 꼭 오늘 가야겠냐는 거죠. 엘리사에게 꼭 오늘 가야겠냐.
남편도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당신은 추수철인데 추수철이면 자신의 종들 중에 한 명이라도 더 밭으로 나가서 일을 하고 열매를 거둬야 할 텐데 시종을 하나 붙여달라니, 지금 자신에게도 일하는, 일하는 일꾼이 필요한데 시종을 하나 붙여달라 하니까 이것 좀 쉽지 않은 일인 거죠. 그리고 나귀까지 한 마리 내어달라고 하니 아내의 부탁이 이 바쁜 추수철에 반가울 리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남편에게 아내는 말하기를 평안을 비나이다 라고 말하죠. 평안을 비나이다. 여기서 말하는 평안을 비나이다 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샬롬입니다. 샬롬. 당신의 어지러운 마음 속에 하나님께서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여인이야말로, 여인의 마음이야말로 샬롬의 상태일 수가 없습니다. 아들이 죽었어요. 아들이 아파서 오랜 기간 엄마가 간호하고 병상에서 이 아들의 아픔을 지키다가 할 수 없이 죽게 된 죽음이라면 아들에게 시간을 쏟고 정성이라도 쏟았겠지만 어느 날 갑자기 죽게 된 아들의 죽음이니 이 엄마는 그 마음이 슬프기만 하고 허망히 하기만 한 상태입니다. 샬롬일 수가 없는 상태예요. 그런데 도리어 남편의 그 마음에 샬롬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 엄마의 마음은 그 뒤에 엘리사를 만나서 엘리사에게 표현하는 그 마음의 상태를 보면 지금 그 아픔을 그저 꾹 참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자신은 오늘이라도 당장 남편이 내어준 종과 나귀를 데리고 엘리사에게 가야 하는 것이죠. 하루빨리 달려가야 합니다. 결국 남편은 아내의 청을 듣게 되고 종과 나귀를 내어주고 아내는 곧바로 엘리사에게로 달려갑니다. 이 이야기의 결론은 결국 엘리사가 자신의 침상에 누워있는 여인의 아들 주검 앞으로 오게 되고 결국 그 죽은 아들을 다시 살려내게 된다는 이야기가 오늘의 말씀의 결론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면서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을 만나게 되고 이 문제들을 끌어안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결해 주시기 원하는 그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내 마음만으로 바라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믿음으로 움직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강청해야 하고 주님 앞에 부르짖어야 하고 주님 앞에 매달리는 기도가 반드시 수행되어져야 합니다. 아들이 죽었어도 하나님께서 임하실 역사를 기대하면서 얼른 나귀를 타고 하나님의 종에게로 달려가는 이 여인의 믿음의 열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움직이는 것입니다. 신앙은 멈춰 있거나 상상 속에 펼쳐지는 공상과학 영화 같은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멘터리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 매달리지 않고 부르짖지 않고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공상 속에 살아갈 것이 아니라 외치고 부르짖고 매달리면서 실제로 일하신, 일하심을 경험하는 이 현실의 믿음을 우리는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진정한 믿음 있는 지혜자인 것이죠. 죽었던 것이 살아나고 넘어진 것이 일어나고 묶였던 것이 풀리는 이 리바이벌, 부흥의 역사는 행동하는 믿음, 움직이는 신앙 속에 역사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이라는 다큐멘터리 속에 실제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 마음만 가득한 신앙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기도가 끊이지 않고 주님을 붙잡고 매달리고 부르짖으며 실제적으로 움직이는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그저 바라는 소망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대화하기 원하셨고 주님께서 만나기 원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기도라고 하는 이 매체를 가지고, 이 매개체를 가지고 주님 앞에 부르짖고 간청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매달릴 때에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실 때에 천사가 내려와 그 기도를 도왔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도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께 부르짖을 때에 성령께서 함께 임하셔서 우리를 뜨겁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더 매달릴 수 있는 살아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죽은 이 수넴 여인의 아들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우리 삶 속에 죽은 것이 살아나고 묶였던 것이 풀려나고 쓰러진 것이 일어날 수 있는 기적과도 같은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